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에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께 준비한 영상은 삼성전자 여기서 일단 사모으세요. 이 가격까지 반드시 올라갑니다 라는 내용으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 잘 시청하시면서 삼성전자를 대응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항상 제가 이런 삼성전자 영상 찍을 때마다 강조드리는데요. 우리가 감히 미래를 완벽하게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건 사실 불가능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순 없겠죠. 포기하고 가만히 있는 사람보다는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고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당장 행동하지 않더라도 고민들은 계속해서 해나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정말 중요할 때 대응할 수 있으니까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 대한 분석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제 의견하고 같으신 분들도 있고 당연히 다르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리는 왜 이 가격에 사야 되며 어디까지 오를 가능성이 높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께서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내용에서 단 하나라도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어, 생각을 좀 빼놓았던 부분들 채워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삼성전자 보유자분들, 그리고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반도체 관련된 섹터에 대해서 보유하신 분들이 참고하신 영상 오늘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선물을 내어드리고 있는데요. 항상 구독자분들은 다들 알고 계시죠? 우리 구독자분들께 다양한 무료 자료집을 꾸준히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자료집은 에이아이 반도체 on-device 자료집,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어, 바로 대선 정책 자료집입니다. 이 두 가지 자료집만 보셔도 앞으로 시장이 반등을 할 때, 어, 시장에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어떤 종목을 공략하셔야 될지 좀 감을 잡기 쉬우니까요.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반등할 때에는 on-device 에이아이 에이치비엠 자료집, 그리고 지금 당장 십일월 선거를 앞둔 가운데에서는 미국, 미국 대통령 선거 자료집 잘 보시면 단기 급등 종목부터 시작해서 좀 모아갈 수 있을 만한 종목들도 싹 다 정리해놨으니까, 어, 필요하실 때마다 꺼내 쓰실 수 있도록 다운로드 해 두시고 여러분들께서 필요시 사용해 보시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간단하게 여기까지 말씀 좀 드릴 텐데요. 이 자료집은 영상 마지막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무료로 얻어갈 수 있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면 선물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 오늘 어, 중요한 얘기 하다 보니까 이제 가슴이 좀 떨리는데요. 어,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한 얘기 아니고 최대한 쉽고 깔끔하게 진행해 볼게요.
일단 삼성전자의 주가가 최근에 또 신저가를 찍었습니다. 이유가 뭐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대상으로 한 목표 주가 하향, 어, 리포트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이십육만 원에서 십이만 원으로 대폭 하향하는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최근 반년간 개인 투자자들이 이조 사천억 원 넘게 사모은 매수 일 위 종목입니다. 미국 투자은행인 모건스탠리가 연휴 중간에 에스케이하이닉스 목표 주가를 종전 이십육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으로 오십사 퍼센트 낮춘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이걸 보면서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뭐 이게 뭐 모건스탠리가 구-, 동네 구멍가게도 아니고, 어, 말도 안 되는 수치를 낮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마 동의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비율 축소는 사실상 매도라는 의견입니다. 어, 보고서에서 모건스탠리는 디램 업황이 사 분기에 고점을 찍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과잉 공급될 것이며, 어, 인공지능 반도체 핵심인 고대역 메모리 에이치비엠도 공급 과잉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너무나도 과도한 주가다라고 하면서 매도, 어, 리포트를 내내, 내세웠는데요. 굉장히 웃긴 게 뭐냐면 마치 주가가 고점에 있을 때 리포트를 낸 것 같지 않습니까? 그죠? 어, 마치 너무 과한 가격이다라고 말하는데 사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는 현재 높은 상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가졌습니다. 아, 그래, 뭐 고점에 있을 때야 뭐 그런 리포트가, 고점 리포트가 나올 수도 있다. 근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저점 종목도 아니고 이미 고가 대비해서 꽤 많이 조정받은 상황인데 이런 리포트까지 낼 필요가 있을까? 아, 이런 생각이 좀 들죠. 그죠? 이미 고가 대비해서 대략적으로 주가는 어, 이미 한 사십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정도 하락한 모습입니다. 어, 굉장히 안타깝죠. 자, 그러면 우리가 체크해 볼 건 이런 리포트를 과거에 낸 적이 있나? 어, 라는 부분을 살펴봤을 때는 실제 과거에도, 어, 지금 이제 낸 적이 있습니다. 과거에 비슷하게 모건스탠리는 글로벌 증시에서 반도체 저승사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삼 년 전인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달 메모리 반도체 겨울에 온다라는 제목의 보고서를 발간을 했고, 삼성전자 주 목표가는, 어, 지금 조금 하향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목표가도 이때도 십오만 원에서 팔만 원으로 낮췄습니다. 굉장히 과도한, 어, 낮춤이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달에 나왔고요. 그 이후에 실제 침체 분위기가 나오면서 시장에, 어, 반도체 불황이, 어, 왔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좀 안타까운 좀 사건이 이제 나온 적이 있었죠. 실제 그때 당시 주가를 간단하게 보시면, 어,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달 간단하게 이걸 지우고 보면, 어, 정확하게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달 요때, 요때 당시네요. 정확한 시기로 보시면 요때쯤이네요. 그죠? 팔월 달에 나왔고요. 나오고 나서도 증시는 크게 떨어져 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떨어졌고요. 증시도 다 같이 조정받는 모양새가 나와줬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좀 흐름이 나와줬었죠.
자, 그런데, 어, 여기서 주목할 점은 뭐냐면 이 자리가 과연 저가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가인가요? 어, 이 자리가, 아, 고가인가요? 더 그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습니다만은 그리고 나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는 거의 반등을 굉장히 크게 하면서 직전 고가 대비해서, 어, 지금 이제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대까지 반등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그 이후에 주가가 쭉 조정을 받은 것은 뭐 디램 가격 조정도 있었죠, 그죠? 근데, 어, 지금 현재 보시면 리포트 가격이 나왔다고 해서 그 뒤로부터 주가가 엄청나게 박살난 건 아니었다는 사실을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잠시만요. 어, 그럼 이천이십이 년에는 왜 빠졌냐? 사실 이천이십이 년에는요, 다른 게 아니라 반도체 실제 가격이 하락했거든요. 근데 중요한 게 이때는, 어, 금리, 어, 지금 이제 인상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지던 시기예요. 전체적으로 주식시장의 유동성이 빠지던 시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상 경기가 침체되는 시기죠. 경기가 침체되는 시기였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과도하게 빠진 거지, 어, 지금같이 리포트가 나오고 나서 그것이 증명되면서 빠진 건 아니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가격 자체가요, 아, 반등은 한번 줄 수 있을 만한, 어, 가격 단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반도체가 이대로 빠지기보다는 만약에 빠진다라고 해도 모건 스탠리가 발표한 대로, 어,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에 피크를 찍고 조정받는다고 했잖아요. 그죠? 에스케이하이닉스 만약에 조정을 받아도 단기 자리는 한번 주고 나서, 어, 빠지지, 다 마냥 이대로 그냥 하락 가능성은 좀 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생각은 사실 삼성전자에 좀 더 동일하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어, 전 특히나 삼성전자의 주가가 굉장히 도-, 매력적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앞서 보셨던 바와 같이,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사실 겨냥해서 쓴 리포트고요. 삼성전자를 겨냥해서 쓴 리포트는 애초에 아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대장이다 보니까 주가가 좀 과도하게 좀 빠지고 있는데요. 이런 현재 상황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저는 반등의 여지가 남아있다라는 과거 사례를 통해서 남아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가운데 도대체 삼성전자가 반등할 명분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도대체 어디까지 반등할 가능성이 높으며 우리가 반등의 근거는 무엇으로 봐야 되는지 하나씩 하나씩 공개해드리면서, 어, 가격 전략과 내용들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저는 일단 현 가격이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보는데요. 현 자리에서 조금 더 빠질 수 있겠죠. 맞습니다. 근데 앞서 보신 바와 같이 마냥 주가가 신저가를 향해서 달려갈 가능성은 전 매우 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이유가 뭐냐면 삼성전자의 주가가 현재 빠질 만한 이유가, 이렇게 과도하게 빠질 만한 게 좀 사실 이유가 그렇게 분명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어, 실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빠지기 위해선 디램 가격이 빠져야 됩니다. 실제 실제 저가를 찍었을 때 당시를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신저가가 나왔을 때는 항상 삼성전자의 디램 가격이 최저점을 찍을 때입니다. 어, 판매하고 있는 디램 가격이요. 최저점을 찍는 가격이 나와줘야 그제서야 최저점이 명분이 명확해져요. 하지만 현재 가격은 디램 가격이 그렇게 많이 떨어졌냐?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현재 디램 가격의 추이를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요걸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어, 현재 디램 가격의 추이는 어, 현재 어, 이천이십육 년도 저가 찍고 이천이십구 년도 저가 찍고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이 년도 저가 찍고 나서부터 반등을 굉장히 크게 했습니다. 반등이 굉장히 크게 하면서 꽤 많이 올라왔었거든요. 이천이십일 년도였죠, 이때가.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지금 현재 디램 가격이 반등하게 되면서 어, 최근 같은 경우에는 최근 같은 경우에는 직전 어, 고점 부근까지 디램 가격이 빠르게 상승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디램의 어, 조금 고급화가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디램의 버전이 바뀌었어요. 디디알 포에서 디디알 파이브로 많이 바뀌고 있고요. 이제 보시면 어, 보시면 디디알 포에서 파이브로 좀 현재 바뀌고 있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바, 보시는 게 디디알 시리즈 변경이에요. 보시면 여태까지 디디알 쓰리가 과거부터 계속해서 이어오다가 디디알 포로 서서히 바뀌는 모습 보이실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막 디디알 파이브로 바뀌는 시기입니다. 이 가격이 버전이 바뀐 게 뭐가 중요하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이 버전이 바뀌면 가격이 바뀝니다. 어, 비싼, 어, 비싸게 팔 수 있는 디램 가, 디램이 나오기 때문에 디램의 전체적인 가격이 굉장히 큰 긍정적인 영향을 줘요. 슬슬 좀 반등을 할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는 타이밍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고가 디램으로 계속해서 바뀌, 수요가 바뀌게 되면서 디램이 저점을 찍고 반등할 가능성이 예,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디램의 교체 시기다. 이 부분이 시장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이천십오 년도에서 십육 년도 디디엠 쓰리에서 디디엠 포로 넘어가는 시기에 삼성전자의 주가를 좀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이천이십오 년, 육 년, 칠 년이죠. 오 년, 육 년, 칠 년 적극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오 년, 육 년, 칠 년도에 지금 현재 주가가 어땠냐 보실게요. 오 년, 육 년, 칠 년이죠. 여기까지 보이시죠? 이렇게 삼 년이란 말이죠. 디디알의 버전이 바뀌면 메모리 가격이 전체적으로 상승하면서 자연스럽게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지금 이제 판매량도 증가하고 실적도 증가하면서 주가가 상방 랠리를 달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때 당시 주식 시황 자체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다만 이 디램 가격의 버전이 바뀌는 것이 아, 바로 메모리 영향 그리고 삼성전자의 주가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설명해 드린 겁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디램 가격의 상승이 일어날 수 있을 만한 긍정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어, 특히나 뭐 디디알 파이브는 에이아이 반도체로 인해서 특히나 더욱더 많이 보급될 가능성이 높죠. 어, 그래서 자연스럽게 삼성전자가 지금 이렇게 급락할 만한 타이밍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디램 가격이 그렇게 낮지도 않은데요. 앞서서도 설명드렸는데, 어, 이번에 디램 가격의 추이를 간단하게 보시면 이렇습니다. 이게 이천십사, 이천이십사 년도, 어, 지금 이제 추이예요. 보시면은 최고가는 이제 어느 정도 찍었냐면 최고가 자리는 이, 이번 연도 삼월 달쯤 찍었고요. 그리고 나서 디램 가격이 어느 정도 유지되다가 최근에 엔비디아 위기감, 뭐 경기 침체 위기감에 좀 빠졌다가 좀 어느 정도 다시 반등해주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 시장조사 업체 디램 익스체인지에 따르면 디램 주요 제품인 디디알 포의, 어, 포는 지난달 이십팔 일 종가 기준, 어, 지금 현재, 어, 일 점 팔구공 달러를 기록했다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걸 여러분들께 바로 이제 보여드리면 지금 현재 보신 바와 같이 이 디램 가격이거든요. 디램 가격이 아까 전에 얼마라고 했죠? 어, 일 점 팔구공 달러라고, 어, 지금 현재 보이시죠? 이게 그대로 이제 유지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매력적으로, 예, 하락세를 보였다가 유월 달에 좀 반등을 했고 이렇게 매력적인 상태를 현재 유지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어느 정도 흔들림이 있긴 하지만 지금 뭐 고가가 꺾였다라는 것은 확인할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현재 가격이, 어, 지금 현재 굉장히 매력적인 상태를 현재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너무 걱정할 만한 가격은 아니다 라고, 어, 여러분들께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아, 이게, 이게 디램 가격 유지시켜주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이제 매력적인 구간이라는 겁니다. 아, 이해되셨죠? 그래서 너무 바로바로 빠질 만한 가격은 아닌 것 같다. 아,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지금 디램 가격에 새로운 수요가 등장할 수 있는데요. 수요에 대한 설명 좀 드릴게요. 여기에 그럼 디램 가격이 서서히 조정받는 것 자체는 안 좋은 거 아니냐, 굉장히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신 분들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 저는 디램 가격이 새로운 수요가 등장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 디램은요, 에이치비엠을 포함합니다. 디램을 위로 쌓아 올린 게 에이치비엠이니까요. 어, 비싼, 어, 지금 현재 에이치비엠 수요가 제일 잘 팔려야 가격이 잘 올라갈 텐데, 지금 현재 엔비디아가 현재 디디알, 디디알 지금 현재 파이브, 포 이걸 쌓아 올린 에이치비엠을 가지고 가장 많은 소비를 해가지고 메모리 가격을 끌어올린 장본인인데요. 지금 최근까지는, 어, 에이치비엠 쓰리 이까지는 소비 점유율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누구에게서 소비됩니까? 엔비디아에서 소비, 소비됩니다. 가장 비싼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가 엔비디아의 지피유에 들어간다고요. 그죠? 그러면 반대로 말하면 뭐냐면 엔비디아가 잘 팔리면은 디램, 메모리 가격도 상승하는 거고, 엔비디아가 안 팔리면 같이 가격과, 어, 판매량 하락하면서 실적이 안 좋은 영향 실제 메모리 가격도 하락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이건 엔비디아가 독점했을 때의 기준이죠. 하지만 내년부터는 상황이 바뀝니다. 내년부터는 엔비디아의 독점 시장에서 뭐로 바뀌냐면 어, 바로 이 다음 맞춤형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 개화하기 시작하거든요. 구글부터 시작해서 뭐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오픈 에이아이까지 자체적인 에이아이 반도체, 엔비디아한테 언제까지 빌면서 갖다 쓸 수 없다. 우리가 자체적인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들겠다라고 선언하고 이미 이번 연도부터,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했죠. 이번 연도에 꽤 많은, 어, 지피유, 씨피유, 뭐 다양한 에이아이 반도체 칩이 공개가 됐고요. 그걸 양산하는 게 바로 내년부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년부터 구체화될 가능성이 높아요. 실제 이에 따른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우리나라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미 움직이고 있는데요. 보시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까지 메모리를 만드는, 반, 마, 메모리를 만드는 기업이 다 뭘 하려고 하고 있냐면 맞춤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요 메모리 기업의 개발 현황을 쭉쭉 보시면요. 에이치비엠 포가 나오는데요. 에이치비엠 포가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 양산, 이천이십오 년도 개발을 완료한다. 삼성전자의 목표를 잡고 있죠. 이게 다 에이치비엠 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에이치비엠 포부터 맞춤형 반도체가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맞춤, 왜 굳이 엔비디아한테 탑재할 건데 그걸 뭐하러 맞춤형으로 만듭니까? 엔비디아한테만 납품할 거면 지금같이 만들던 데 만들면 되죠. 하지만 맞춤형 메모리 에이치비엠을 만든다는 얘기는 나머지 맞춤형 반도체, 어, 자체적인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드는 기업들의 니즈를 충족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말부터 새로운 수요가 등장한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어, 그래서 이런 투자가 이루어지게 되면 디램 가격이 꺾일까요? 지금 팔리는 게 에이치비엠 포라니까요. 에이치비엠 포의 신규 수요가 들어온다. 새로운 고급형 반도체가 잘 팔린다. 메모리 가격이 계속해서 떨어질까요? 그럴 가능성은 좀 낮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삼성전자는 어떻게 대처해봐야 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 그럼 도대체 어떻게 될 것 같냐? 일단은 과거의 사례를 봤을 때 리포트가 나오고 나서 그래도 반등의 기회를 한번 줬단 말이죠. 그죠? 이번에도 리포트가 나오고 나서 조금 추가적으로 빠질 수는 있겠지만 분명히 반등의 기회 정도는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고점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받고 나서, 어, 지금 현재 되돌림 파동이 절반 정도 나왔거든요. 이번에도 비슷한 반등 파동이 좀 기대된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기대되는 파동이 저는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빠졌습니다. 그리고 되돌림 파동 중간 가격까지 한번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으니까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해당 반등 라인을 지금 당장 메모리 수요 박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단기 반등에 대한 가능성이 매우 높은 타이밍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요거 반드시 알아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단기 반등하고 전고점까지는 못 가냐? 이걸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뭘 봐야 되냐? 엔비디아의 동향을 계속 봐야 됩니다. 엔비디아가 새로운 에이아이 반도체로 혁신을 일으키고 새로운 에이아이 기능이 나오고 새로운 에이아이 혁신을 통해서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면 지금 현재 당장에는 엔비디아가 가장 많은 고급형 메모리를 사용하는 건 맞으니까요. 디램 가격을 좌지우지하는 게 메모리, 그 엔비디아니까 엔비디아의 뉴스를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어, 지금 이제 전고점까지 갈 수 있을지 아니면 그 전과 같이 어, 지금 죽기 전에 마지막 반등을 보여주고 죽어버릴지 앞으로 결과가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안 그래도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도 단기 반등 상승 기회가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시장이니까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시월, 십일월달 빠른 반등 가능성이 높은 삼성전자를 저는 현재 가격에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라고 현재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제 전략이 틀릴 수 있습니다. 말, 안 맞을 수 있어요. 어, 급진적인 단기 반등 무조건 나온다? 사실 그렇게 볼 수는 없겠죠. 다만 어, 만약에 그걸 제 말이 틀렸다라고 하더라도 현재 삼성전자의 가격은 너무 매력적인 가격인데요. 앞서 보여드렸던 이미 이천이십이 년도에 최저가를 찍었던 가격 부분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최저가를 찍으면서 반도체를 적자, 어, 디램 사업 부분이 메모리 사업 부분이 적자를 기록해서 마이너스 십사조를 찍을 때 삼성전자의 주가가 육만 원대입니다. 지금 삼성전자의 주가가 오만 원, 육만 원대예요. 여러분 조금만 더 떨어지면 오만 원대입니다. 이 가격 마이너스 십사조 날 때하고 똑같습니까 지금이? 그렇지 않죠. 전 그래서 진짜 단기 반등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지금 당장의 가격에 추가 매수라고 천천히 모아가는 전략 정도는 나쁘지 않겠다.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번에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과도하게 빠진 만큼 남들이 이제 슬슬 손절을 생각하고 있을 때만큼 우리가 개미와 반대로서 개인 투자자들과 좀 반대로 좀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해 보시면 조금 더 좋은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중요한 건 단기 반등이 나올 때 쉽게 팔지 않는 겁니다. 어, 조금 반등 나왔다고 해서 너무 쉽게 팔지 마시고요. 조금 더 일단 고가 전고점에 대비해서 절반 가격까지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시면서 오 퍼센트 반등 나온다고 바로 팔지 마시고 조금 더, 어, 여러분 추세를 보시면서 뭐 저, 절반 반등까지 다 먹을 필요는 없겠지만 조금 더 긴 시선으로 바라보시면 이번에 좀 대응 잘할 수 있고요. 엔비디아 수요까지 계속해서 지켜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어, 좋은 대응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주기적으로 계속, 어, 삼성전자 관련된 영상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저 다음 영상에 조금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또다시 찾아뵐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그런데 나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메모리 관련된 종목들 반등 나올 때 추가적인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보신 바와 같이 관련된 종목들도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에이치비엠 자료집, 그리고 미국 대통령 선거 자료집까지 준비하고 있으니까 해당 자료집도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자료집을 무료로 받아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재진의 상한가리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무료로 드리고 있거든요. 요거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에서는 뭘 해드리냐, 여러분들께서 삼성전자를 잘 주식을 거래하시기 위해서는 시황을 잘 보셔야겠죠. 시황, 장 시작 전에 해, 해, 미국 시장부터 시작해서 주요 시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어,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시장에 대한 코멘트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전일 상승 테마와 오늘의 주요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 혹은 제 의견들을 정리해서 오늘 장 시작 전에 어, 내가 장 시작 전 십 분만, 십 분 전에 어, 시장에 대한 정보부터 주요 뉴스에 대한 정보를 싹 다 얻어갈 수 있는 자료집을 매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장전 시황. 그리고 단기적인 급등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단기 급등주, 어, 매일 추천주 드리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밑에 공직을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도 두 배 급등 대장주 총정리 자료집이라고 있습니다. 해당 총정리 자료집을 클릭해 보시면, 어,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앞서 보여드렸던 자료집이 있으니까요. 다운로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급등 포착 자료라고 해서 오늘 장이 끝나고 나서 가장 강력했었던 테마와 관련된 종목들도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자료를 시장에 대한 동향부터 시장에 대한 전략들 다 정리해드리고 있는 자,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어디 가셔도 아마 요 정도면 아마 유료를 받으시는 곳들이 많을 거예요. 소정이라도. 하지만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왜 무료로 해주냐? 어, 우리 나중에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적어도 제가 공개해드린 지금 방금 설명드린 것만큼은 백 퍼센트 무료로 계속해서 내어드릴 거예요. 왜 그런 것이냐? 저는 높은 승률을 지향하는 투자자이거든요. 높은 승률을 지향한다는 소리는 뭐냐면 시장에서 성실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시장이 변화가 나오면 변화에 따라서 바로바로 따라갈 수 있어야겠죠. 어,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안타깝게도, 어, 객관적으로 성실함이 조금 제 욕심에 비해서 부족한 편입니다. 그렇다, 그렇다 제 큰 단점을 저 스스로 알고 있기 때문에 제 큰 단점을 메꾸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차트 수십 개, 수백 개 돌려보고 괜찮아 보이는 종목들 올려드린 급등추천주, 그리고 자, 매일매일 주식시장의 시장을 안 보면 이걸 알 수가 없거든요. 핵심 시장에 대한 방향성부터 시작해서 주요 뉴스들 싹 다 정리해드리고 있는 장전시황, 그리고 오늘 장에 가장 강력했었던 테마, 그리고 주기적으로 대세 상승 가능성이 높은 테마 종목건들, 이렇게 정리 자료집을 꾸준히 만들어서 무료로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매일매일 무료로 드린다고 하면 매일매일 접속해 주신 분들이 많겠죠. 천 분, 이천 분 매일매일 접속해 주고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제가 말한 걸 지켜야 될 거 아니에요. 성실하게 자료를 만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이해되셨죠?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꾸준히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는 자료집을 꾸준히 내어드릴 수 있는 어, 환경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즉 간단하게 정리하면 여러분들은 매일 접속해 주심으로써 저에게 동기부여를 주시고 어, 솔직히 쪽팔리지 않기 위해서 만든다고 하는 게 맞습니다. 제가 말해놓은 게 있으니까. 그리고 저는 여러분께 무료 정보를 내어드리면서 서로 win-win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놨습니다. 적어도 이 무료 자료들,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자료들만큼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백 퍼센트 무료로 평생 계속 나눠드릴 예정이니까 걱정 말고 여러분께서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의 투자를 좀 더 손쉽게, 조금 더 귀찮은 일을 대신해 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좀 더 확률을 높여나가시는데 도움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하루 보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매일 보시는 게 의미가 있어요. 매일 시황을 접속해 보시면서 투자하시는데 도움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준 건 잊지 마시고요. 주기적으로 삼성전자 관련된 영상과 전략들도 어, 의견들도 전달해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어, 여러분들의 의견 어, 좀 다른 점이 있다 하시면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고요. 어, 그 댓글 참고하면서 다음 자료도 정리해서 어, 다음 삼성전자 영상 다음 주에도 좀 공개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